영상감을 뽑으러 평소처럼 옵치에 들어갔는데 내 계정이 정지되어 있었다. 평소 채팅도 잘 안 치는데 왜 당한 걸까? 블리자드에서 온 이메일을 확인해 보기로 했다. 난 졸지에 핵쟁이가 되어 있었다. 접속 기록도 없고 메일도 오지 않아 해킹 당한 것도 아닌 것 같다. 그만 고통받고 시원하게 접으라는 블리자드의 배려인가? 하, 진짜 접고 아이마스 함 달려. 그래도 마지막으로 문외 정도는 넣어보기로 했다. 다양한 시간을 보내며 답변을 기다렸고 무려 사 일 만에 답장이 왔다. 이 메일로 내 채널의 운명이 결정된다는 생각에 찌찌가 떨렸다.
안녕하세요. 지엠포티 마리가 박밀붕님께 편지를 드리러 왔어요.
과연 결과는?
우리 밀붕이의 경우 이에 따른 활동이 확인되어 정지가 되었으나 이후 계정에 대한 전수조사한 결과 계정 도용과 관련된 기록 정보가 확인이 있었고 계정 도용으로 인한 상황으로 확인되어 예외적인 정지 해제가 가능하다는 기쁜 소식 안내드려요.
어, 생각보다 쉽게 풀어졌다. 채널을 증거로 제출하고 콘텐츠 분쟁조정위원회에 신청하겠다고 한 게 꽤나 도움이 된 것 같다. 그런데 도용으로 정지가 된 거면 왜 어떠한 흔적도 없었던 걸까? 바로 로그인해보니 뜬금없이 칭호가 달려있다. 핵쟁이 주제에 꾸미는 걸 좋아했던 모양이다. 티어는 변화 없는 모습이다. 몇 판 못하고 정지 먹은 듯하다. 좀 올려놓지. 그리고 이때 내 뇌리에 스친 생각. 감도. 아 시발. 이 개시발 새끼가 감도 싹 다 바꿔놨다. 감도 안 외워서 영웅별로 다시 찾아야 된다. 조준선까지 조져놨네 시발. 어느 세월에 다 맞추냐. 너무 어지럽다. 비밀번호 후딱 바꿔주고 이 일을 계기로 귀찮아서 안 하던 인증기도 등록했다. 랭게가 판치는 요즘 인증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듯하다. 헤헤, 샤니 재밌다.
何者ですか？
어.